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충교수입니다. 다시금 경기 침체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이 국내에서도 미국 증시의 이러한 흐름에 영향을 좀 받을 텐데요. 이미 한 달 만에 이 코스피는요, 자, 2600원 선을 하회하고 있죠. 추석 연휴를 좀 앞두고 있는 것만큼 이 수급적으로도 우호적이지 않습니다. 앞으로 이 변동성을 조금 더 이어질 수 있음에 여러분 유의할 필요가 있겠는데요. 네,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바로 셀리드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 난 최소 한 주라도 들고 있어야 하시는 분들이나 또 신규로 들어오시는 분들 환영합니다. 잘 들어오셨고요. 끝까지 한번 제 영상 집중하셔서 여러분들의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과 확실한 또 기회도 만들어 보시고요. 무엇보다 이제 9월 추석을 이번 주 앞두고 있는데 특별한 선물 하나 준비했으니까 영상 마지막에 보너스로 꼭 챙겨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 보셨던 셀리드 주가의 흐름이 바닥을 다진 이후에 크게 한번 상승했었습니다. 자, 8월 16일 날 고점을 찍고 난 이후에는 쭉 미끄러져 내려왔단 말이죠. 그러다가 자, 유상증자 이슈 다음에 다시 한번 오늘 갑작스럽게 오전부터 상한가 직행하더니 급등하면서 자, 전일 대비 무려 29.93%나 크게 급등하면서 그동안의 하락분을 다시 한번 반등하면서 올라가면서 종가 마무리를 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오늘 이렇게 급등 나온 이유에 대해서 많이들 궁금해하시고 추가적인 질문들 주셔서 영상 준비하게 되었는데요. 사실상 낮부터 갑작스럽게 면역 항암제주가 강세를 보이고 있는 가운데 어떤 기대감이 있느냐? 자, 이번 주가 추석 연휴가 시작이 됩니다. 그쵸? 그러면 보통은 코로나 확산이 사람들을 많이 접촉하다 보니까 다시 한번 강세를 보일 수밖에 없는 부분이 나와준다 라고 보고 있는 거죠. 한마디로 코로나 확산이 불보듯 뻔하다. 그거 못 참고 지금 뭐 주포가 나를 여러분들 뭐 바닥 잡게 기다려줄 것 같으세요? 아닙니다. 다시 한번 주가를요 끌어올릴 거란 말이에요. 여기에 특히 셀리드가 개발 중에 있는 이 오미크론 대응할 수 있는 코로나19 백신 관련된 자, AD, CLD, 자, COVID-19, 자, OMI의 임상 3상. 뭐 복잡한 여러분 이거 외우실 필요 없어요. 그냥 임상 3상 시험이 순조롭게 진행이 되고 있다 정도만 아시면 되는 겁니다. 거기에 지금 따른 주가의 훈풍. 특히 최근에 여러분 이 이슈가 유상증자 이슈가 있었잖아요. 자, 이 자금 확보함과 동시에 이제 본격적으로 이 자금을 어디 쓸 것 같아요? 임상 3상 시험에 집중적으로 투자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무엇보다 이제 향후에 2025년도 내년 그리고 2026년도 이 변이 바이러스에 대응할 수 있는 신규 백신을 개발을 해서 이 질병관리청과 협의를 통한 긴급 사용 승인을 획득하고 앞으로 국가에도 납품할 계획 중에 있습니다. 이제 당장 다음 달이죠. 자, 10월 중에는 화이자 그리고 모더나 이 노바백스의 코로나19의 신규 백신을 도입해서 65세 이상의 고령층을 대상으로 하는 접종을 시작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주가가 이렇게 올랐다가 쭉 내려가는 시점에 다시 한번 올라갈 수 있는 가속 페달을 밟을 준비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미 앞서도 아데노바이러스 벡터 미국과 러시아 특허 등록도 했었고, 자, 이런 시점에서 앞으로 추가적으로 셀리드는요, 우리나라를 비롯해서 자, 유럽이나 러시아, 베트남, 브라질, 싱가포르, 뭐 인도, 인도네시아 할 것도 없이 다시 한번 특허 출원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자, 이런 시점에서 여러분 다시 한번 오늘을 급등난 시점에서 기회라는 거는요, 다시 한번 잡는 자에게 오게 되어 있어요. 조급하실 필요도 없겠고 버티시면 반드시 기회는 옵니다. 그러니까 지금 당장에 뭐 오르고 내리고 신경 쓰지 마세요. 누구 마음이라고요? 주포 세력들의 마음입니다. 특히 다시 한번 주가가 단기간에 이렇게 급등한 종목들을 보게 되면요, 무슨 얘기냐? 내가 꼭 이 자리에서 팔고 나면 주가가 다시 한번 상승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는 거예요. 그게 왜 그런지 아세요, 여러분? 이 차트를 움직이는 거는 주포 세력들의 영역이다 보니 벌써부터 여러분들의 심리 상태를 아주 잘 이용해서 올리고 내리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의 시장의 흐름은요, 다분히 의도적으로 만든 그림에 불과한 거고, 중요한 거는요, 앞으로 나올 이 호재건이라는 겁니다. 이게 시장에 아직은 안 나왔기 때문에 이제 추석 전후로 해서 한번 크게 나와줄 것으로 보고 있고요. 당연히 그러면 나온과 동시에 주가에 반영되겠죠. 난 그래서 고점에 물려 있어요 하시는 분들 내지는 홀딩 중에 하시는 분들한테 다 도움되는 정보니까 여러분들은요, 선택과 집중을 통해서 중요한 정보를 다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셀리드 정보는 어차피 무료입니다, 여러분. 010-4984-1710으로요. 자, 셀리드의 셀리라고 두 글자 남기시는 분들에 한해서 제가 빠르게 여러분들 대응할 수 있는 이 대응 방법을 제시함과 동시에 이제 다시 한번 주가는 더 많이 흔들면서 올라갈 텐데 이때 구간에서 여러분들 물량 뺏기거나 털리는 일이 없도록 제가 충분히 소통하는 가운데 추가적인 피드백까지 받아볼 수 있도록 도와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특히 무료니까 고민하지 마시고 편안한 마음으로요. 자, 셀리드 정보는 무료입니다. 010-4984-1710으로 자, 셀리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셀리드가 갑작스럽게 상한가를 가다 보니까 많이들 궁금해하시고 질문 주시는데요. 일단 면역 항암제주가 일제히 강세를 보였어요.
특히 셀리드가 지금 추진 중에 있는 임상 3상 이 시험의 투여율이 무려 58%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좀 더 설명해드리면 현재까지 임상시험 대상자 총 4,000명 중에서 자, 빠르게 2,310명에게 백신 투여를 완료를 했고요. 특히 코호트 B의 경우에도 1,067명 투여 완료를 하면서 빠른 지금 투여 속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셀리드 10월 말까지 가본다면 충분히 4,000명의 투여를 완료하고 임상 3상까지도 순조롭게 마무리할 수 있다라는 거죠. 결국 주식은 기대감으로 가는 거니까요. 자, 이런 기대감이 있다 보니까 이미 앞서서 이렇게 코로나19와 관련된 임상 3 시험 투여율이 58%라는 것을 기록하게 된 겁니다. 이제부터 정말 시작이거든요, 여러분. 왜냐하면 최근에 일본도 그렇고 미국 여러 나라에서 지금 신종 코로나 변이가 계속적으로 확산세를 보여왔었단 말이죠. 그럼 이제 앞으로 또 추석을 지나고 나면 또 다른 또 재확산에 따른 진단키트 관련주가 강세를 보일 수밖에 없는 거고, 이런 기대감으로 인해서 주가는 주가를 끌어올린 하나의 견인차 역할을 반드시 한다는 거죠. 그래서 주가는 여러분 결국 이런 이슈나 그 재료가 있을 때 주가는 당연히 상승할 수밖에 없는 건데요. 자, 이런 재료들은 앞으로 지속적으로 나와줄 거고 또 충분히 주가에도 어떻게 해요? 반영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정보가 필요한 거고, 자, 이제 앞으로 또 어떤 이슈가 현재 나와줄 것인지, 자, 이게 선 반영된 것인지는 아직은 정확히 모르다 보면 여러분 지금처럼 주가가 상한가를 가더라도 한편으로는 마음이 불안할 수도 있고 또 흔들릴 수도 있습니다. 또 도대체가 또 앞으로 나올 게 호재가 나올지 그렇지 않은 악재 나올지 모르는 상황에서요. 자, 그래서 정보가 좀 필요하신 분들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옵니다. 차트의 흐름상 여러분 이미 내려왔고요. 이제 앞으로 올라갈 일만 남았습니다. 더 떨어지지 않고요. 그래서 미리미리 문자 주신 분들 제가 일일이 한 분 한 분 피드백을 해드리면서 앞으로 어떻게 이 종목 가져갈지에 대한 방법, 대응이겠죠. 또 세력들 한번 또 크게 올릴 텐데 이때 여러분들 중간에서 물량 뺏기거나 혹시나 털리는 일이 없도록 제가 충분히 소통할 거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은요, 내가 아무리 같은 종목을 매매를 할지라도 왜 서로 수익률이 다를까요? 이 정보를 받는 이 타이밍입니다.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하다 말씀드린 부분이니까 놓치지 마시고 확실하게 기회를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셀리드 정보는 어차피 무료입니다. 010-4984-1710으로 두 글자로 셀리라고 남기시는 순간 빠른 정보 실시간으로 확실한 대응 전략과 그리고 한 분 한 분 맞춰서 제가 피드백으로 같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다시 한번 오늘 이렇게 크게 상한가를 갈 정도로 다시 한번 반등에 성공했는데요. 오늘을 기점으로 해서 여러분 모두가 다 성투 이어주시기를 바라면서 이제 끝으로 또 여러분 드릴 특별한 추석 선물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할 테니까 꼭 챙겨가세요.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요, 이제 추석 선물 보너스 9월 지금 그리고 당장 반드시 사야 하는 히든 종목이죠. 급등주 딱 한 종목 가지고 나왔습니다. 특히나 이런 분들 제 영상 보시게 되면 정말 손절 없이도 이 수익 낼 수가 있거든요. 바로 이런 분입니다. 현재 내가 이 마이너스 때문에 많이 힘들어 하시는 분 계시죠. 그리고 꼭 보면 내가 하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더 이상의 내가 일확천금보다는 손절 없이 수익을 쌓아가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들, 내지는 최소 원금 확보 및 또 계좌 회복에 좀 도움이 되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제 영상 보시면요, 손절 없이 수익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순간 놓치면 여러분 후회하시거든요. 그도 그럴 것이 지금 저가 매력 핵심주예요. 바닥에서부터 다져지고 있고 특히 대장주입니다. 또 확실한 재료 그리고 이슈가 즐비한 대형 호재가 무려 3개입니다. 이제 9월달이잖아요 여러분. 바닥권 급등 시그널이 포착됐기 때문에 본격적인 대시세가 분출될 수 있는데, 특히 이 종목은 어떤 테마로 엮여 있느냐라는 거죠. 특히나 지금 이슈가 되고 있는 대왕고래 관련된 석유 테마, 또 제약 바이오 종목들 꿈틀거리고 있죠. 대선 관련주, 이제 11월달 미국 대선을 앞두고 또 여기 정말 어마어마한 중국 자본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자, 9월 급등 테마주로 보시면 되는 건데요. 자, 그러다 보니까 자, 이 종목은요, 여러분들 강력하게 그 급등주 차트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나 길게 매집하는 구간이 있는데, 특히 거래량이 실려 있는 이 세력 지금 매집 구간이 이렇게 나와주고 있잖아요. 이럴 때마다 크게 크게 상승 흐름으로 결국에는 올라간다. 자, 그래서 이 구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미 바닥에서부터 오르면서요, 이 상승 랠리를 이어가는 추세인데요. 강력한 급등주 차트를 보이면서요, 현재 이렇게 또 세력을 매집하고 있다 보니까 자, 이런 구간은 반드시 나온다. 특히나 이 최저점에서부터 매수를 할수록 시간이 경과되면 경과될수록 어떻게 돼요? 여러분들의 수익은 더 크게 증가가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가장 최근에 이슈가 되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가 바로 자, 태성이라는 종목대, 자, 이 종목도 여전히 매집을 거친 이후에 자, 오름세를 보이면서 크게 상승하는 패턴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정말 여러분들 저점에서 매수하셨던 분들 진짜 빠르게 올라가면서 이렇게 고점에서부터 수익을 보셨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 이렇게 태성처럼 미리 가져온 이유가, 최저점에서 이렇게 매수할수록, 그쵸? 그 이후에 더 큰 수익을 주기 때문에 이번 기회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미리 가져온 겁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요, 특히나 여러 가지 특징들이 있는데 바로 유보율이 4000%다 라는 거죠. 보통 한 기업이 1000% 이상만 돼도 충분히 무상증자 이슈가 자연스럽게 따라오게 되어 있는데요. 또 애초에 유보율이 이 정도면요, 세력들 가만 안 있죠. 이미 세력주 매집 완료되어 있는 상태고요. 이 말은 뭐다? 100% 상승할 수 있는 슈팅 가능성이 굉장히 높겠다라는 거 여러분 빨리 이해하시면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굳이 올라가지도 않을 종목에 세력이 개입하지 않을 이유가 없겠죠. 그리고 자본금과 자본총계도 튼튼합니다. 그 말은 뭐다? 한번 슈팅 나올 때 제대로 크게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요. 더구나 또 품절주입니다. 여러분 물량이 거의 없다 보시면 되는 거예요. 애초에 또 주수가 많지 않다 보니까 나중에 뭐 새로운 기사나 뉴스 떠서 뭐 MA 인수합병 한다 이런 얘기 나오기 전에 그때 정말 늦습니다. 그때 뒤늦게 높은 가격에 매수가 걸어놔도 여러분 아무 소용이 없다는 거겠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미리미리 가져온 건데 이제 정말 무상증자 공시 발표 임박과 더불어서 현재도 꾸준하게 우상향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런 종목은요 정말 지금이 바로 기회가 된다라는 거. 올해 9월에 템버거 주도 테마라고 보시면 되는데 특히 지금 석유와 제약과 바이오, 중국 자본까지 지금 다 엮여 있는 종목입니다. 여러분 더도 말고 딱 한 종목이다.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정말 지금의 기회를 반드시 잡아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특히나 그래서 많은 분들이 저한테 꾸준하게 감사에 대한 인증샷 보내주고 저도 괜찮습니다. 서로 서로가 이렇게 윈윈하면 너무 좋은 거니까요. 늘 감사드리고 있고요. 지금도 여러분 결코 늦지 않았습니다. 나도 9월에 정말 수익을 좀 얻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고민하지 마시고 자 이렇게 쭝교수와 또 함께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는데 크게는 텔레그램방과 카톡방 제가 운영하고 있어요. 아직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은요, 텔레라고 문자를 남겨주시게 되면 010-4984-1710으로 제 텔레그램방 들어올 수 있도록 도와드릴 거니까요. 놓치지 마시고요. 뿐만 아니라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또 카톡방도 또 이렇게 열어서 운영 중에 있습니다. 실시간 운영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궁금하게 생각하시는 분들 망설이지 마시고 편하게 입장하셔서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은요, 자 고민하지 마시고 자 앞에 보이는 번호 자 010-4984 자 1710 이 번호로요, 급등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게 되면 제가 급등주를 바로 보내드릴 겁니다. 물론 제가 무료로 보내드릴 건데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절대로 부담 갖지 마세요. 편안하게 보내시면 되는 건데요. 이제 여러분들은요, 앞으로 특히 9월 한 달 내내 자 이렇게 큰 템버거가 될 수 있는 종목 미리 좀 받아보셔서 정말 기분 좋은 추석 명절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이제 앞으로도 꾸준하게 여러분 성투 이어가시고 대박 나시기를 바라겠습니다.